Hi, H~i. 오늘은 친칠라에게 과일 방울토마토, 청포도, 오렌지를 줘볼 거예요. 사실 친칠라는 당분 소화를 잘 못 시킨다고 해서 과일은 가급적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맨날 풀만 먹으면 애기들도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저 먹을 때 정말 몇 달에 한 번씩 소량으로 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도 엄청난 텀을 두고 촬영한 영상이란 것을 알아주세요. 애기들 건강은 누구보다도 제가 잘 챙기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귀여운 영상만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약속! 빠이!
키, 이거 먹어볼래? 토마토.
Nope.
뿔뿔. 먹어볼래?
Nope.
콩 먹어볼래?
Nope.
<laughs>
Nope.
안 먹어? 먹어봐.
Nope.
뿔뿔. 뿔뿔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너는 안 먹으면서 왜 뿔뿔이가 먹으니까 먹어, 콩. 안 먹다가 먹네. 어, 맛있어. 맛있어. 이게 맛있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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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야, 너 안 먹었잖아, 콩. 넌 또 줘. 또 줘. 아야, 아야.
Nope.
또 줘.
아그들, 아그들, 올라와봐. <laughs> 오렌지. 맛있어? 맛있어? 맛있어. <laughs> 이제 그만. 이제 그만. 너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이제 그만. 이제 그만이야. 왜 싸워? 콩. 너만 먹으려고? 이제 그만이야, 콩. 또 먹고 싶어? 너도 먹고 싶어? <laughs> 이제 그만. 너네는 그만. 끼, 아까 깜짝 놀랬지? 콩이가 갑자기 와가지고. 끼끼. 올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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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렌지. 야. 야. 콩. 야. 야. 오렌지 먹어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야, 콩아, 너 거기서 뭐해? 욕을 좀 푸해. 응, 이제 끼끼도 그만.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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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이야! 이제 그만이야! 이제 그만이야! 야! 야! 이제 그만 먹어. 이제 그만. <laughs> 엄청 좋아하네. 이제 그만. <laughs> 콩아, 뭐해? 콩! 너 뭐해? 너 뭐해? 자, 언니한테 관심 받으려 그러지, 너, 콩. 으아. <laughs> 콩! 너 오렌지가 좋아? 이리 와봐. 마지막 한 입만 해. <laughs> 맛있어? 이제 그만이야. 많이 먹으면 안 돼. 안 좋아. 이제 그만 먹어. 이제 그만. <laughs> 신났어? 또 줘. <laughs> 뭐야? 넌 뭐야? <laughs>
최초 공개 뿔뿔이의 마술쇼. 뿔뿔이가 사라집니다. 1, 2, 오잉?
뭐야?